이삭의 가족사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야 이보다 콩가루가 없고 하나님 가정에서 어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이는 더 할 수 없는 정도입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주의 자녀는 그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말씀이 최우선입니다. 가끔 이삭처럼 장자의 명분을 고수하며 세상 관습을 따르는 곁길로 가기도 하지만 주의 자녀는 리브가처럼 가정분란의 주모자로 찍히고 지탄의 대상이 되어도 아버지의 말씀을 고수하고 실천합니다. 가정이 화목하기를 소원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그 인자하심에 자녀의 미래를 맡기며 묵묵히 믿음으로 행합니다. 이 리브가의 단호한 결단이 훗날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이 되어 위대한 역사를 이루듯이 예수와 함께하는 자녀된 모든 믿음의 행보는 아픔과 고달픔이 있을지라도 은혜의 강을 따라 생명의 역사를 써 내려갑니다.